힐링, 여유, 스피드, 속도, 프리미엄, 만족. 회천 신도시를 대표할 주거 랜드마크 양주 회정역 파밀리에가 당신을 찾아옵니다. 양주 회정역 파밀리에는 남다른 생활특권과 쾌적한 자연이 함께하는 회천 신도시 최고의 자리를 선점했습니다. 일 호선 회정역, 국도 삼 호선 대체 우회도로, 세종 포천고속도로, 양주 아이씨를 비롯해 지티엑스 신호선까지 각종 쾌속교통망이 인접해 있어 어디로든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마트, 엘에프스퀘어 복합단지 등 생활 편의를 높여주는 대형 쇼핑시설과 사업지 주변 다양한 생활 인프라의 개발로 탁월한 주거 환경이 펼쳐집니다. 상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반경 육백 미터 이내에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안심 교육 환경을 갖춰 자녀들의 학습 능률이 높아집니다. 회천 신도시의 눈부신 미래로 향하는 길, 양주 회정역 파밀리에가 열어갑니다. 지티엑스 신호선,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의 주요 거점을 연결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로, 양주를 시작으로 삼성을 거쳐 수원까지 이어져 강남 접근성이 월등해집니다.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인천과 경기도를 포함한 수도권 지역을 아우르는 두 번째 순환고속도로로 양주는 포천, 파주와 연결되어 더욱 원활한 수도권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양주 테크노밸리, 남방동과 마전동 일원 이십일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조성되는 첨단 산업단지로 약 일조 팔천육백팔십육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 사천삼백칠십삼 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예측돼 지역의 활력을 높이고 생활 인프라 확충이 예상됩니다. 회천 도시 첨단 산업단지, 산북동 일원에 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는 산단으로 지식문화 및 정보통신산업 분야를 적극 유치하여 양주가 첨단 산업도시로 도약하는 발판을 마련합니다.
아름다운 조경과 휴게시설, 생활 편의시설과 레저시설까지 양주 회정역 파밀리에의 다양한 커뮤니티에서 최상의 주거 만족감을 누려보십시오. 양주 회정역 파밀리에는 한 발 더 빠르고 한층 더 편리한 미래형 생활을 터치 한 번으로 손쉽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양주 회정역 파밀리에의 공간은 바라볼수록 매력적인 인테리어와 머무를수록 만족스러운 평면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심플하고 은은한 매력의 인테리어 스타일과 낭비되는 공간 없이 사소한 곳까지 배려한 공간의 디테일을 확인해 보십시오. 양주 회천신도시 새로운 중심의 탄생. 완벽한 주거 랜드마크의 완성. 행복한 오늘과 눈부신 내일을 선사할 양주 회정역 파밀리에의 시작에 지금 바로 함께해 주십시오. A new residential signature. 양주 회정역 파밀리에.